Of the best in whole 그 권위를 회복하시려면, 5천만 국민들에게 권위를 찾으시려면, 경북 대구가 500만 서명에 나서주기를 바랍니다. i n t 대국 운동하시는 분들은 나이가 많다고요. A lot of people, people say that people in the picture in the rallies are pretty old and advanced. In so Look at the A lot of young people are sitting in the front row. Right? <laughs> Representative Song said uh, there are not enough people over here. Maybe she's the daughter of Daegu, that's why she was a little bit harsh to you. <laughs> She studied really hard uh, she graduated from Kyungbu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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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men's High School and Girls' High School and Kyungbu University yeah. after which she got her PhD from yeah. Hawaii. Her yeah. English and her Japanese are almost uh, perfect. Ah! She's one of the <laughs> finest daughters of Daegu. <laughs> So now 지금 사람이 끝이 안보이게 꽉 찼습니다 여러분 <laughs> 반드시 대한민국을 살려낼 수 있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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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대한민국은 이승만 박정희에 의가는세 번째 지도자가 나와야 할 때가 왔습니다 <laughs> 이승만, <laughs> <and 박정희. 웃음> 이승만 다음 세 번째 지도자가 대구에서 나와야 됩니다. I c m 대구나 y m e f r 그 사람이 김문수라고 확신합니다. 김문수는 저쪽 동네에서 23년을 살았기 때문에 김문수 used to stay in t h a in the left circle for about 2 0 years but again it's only a l t t l e l o v try 봐요. e l l what s the situation of the left is t circle? 김문수가 막 한마디를 해 버리면 something, 전투에에 되게 반파를 못 담데요. People there cannot go to back. 김문수가 만노 태민군을 건져내 주십니다. he has the capacity to save this country. I got to know about this a uh, long, long time ago. 네, so when he was working as the governor of Gyeonggi Province, I got to see him. 대통령을 준비하라고. Be for the 김문수가 아직 그때 영이눈이덜떠가지고 t uh, uh, 아니, 아니 나는 아니니다, 나는 아닙니다이러더라고요 It says, like, I'm not I'm not ready 지금 와서 내가 말했습니까, 김문수에 서 말했습니다, 김문수에 대해. Now I say t 내가 그때 뭐라그랬어 말다 쳐. 하나가 입국이 된다고 말했잖아. I knew what's gonna happen to this country. 그때부터 내 준비하라고 했지. Told you to prepare. 그래서 김문수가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America is now repenting. 반드시 대한민국을 살려낼 것입니다. We will be reviving this country. 여러분 나이 먹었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Don't be worried because you are old. 내가 지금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를 한번 부르려고. 아아 자한번 가보겠습니다. 응, 한자 나이 먹은 사람이 일을 해냅니다. 여러분. p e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laughs> 제 지금 1초 안에 다 나눠 드릴 테니까 이거 안 받으신 분들은 전당 못 봐요. 자, 성형영기쫙 한번 뿌여주십시오 전체 쫙 뿌려주십시오. 빨리 빨리 뿌려주십시오. 이성형영기를 받으신 여러분들은 집에 돌아가셨습니다. 이웃 사람에게 일곱 가지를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 이 나라 망했다. 왜 망했느냐? 곱가지 때문에 망했다. 그래서 운전인을 빨리 끌어내리기 위하여 여기다 서명하도록 하면 간첩, 간첩. 안 하시는 분은 단첩이요 단첩 뭐라고요? 여기 서명 안 하시는 분은 단첩이라고 말하시고 여러분 안 오늘 시간 이하러 오신 여러분들 여러분만 서명하면 되고 서명인도위원장이다 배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올라오십시오 이분들은 대구에서 서명하는 서명위원장들인데, 어떻게 서명을 했는가, 자, 보십시오. 지금 앞에 나오신 분들은, 분은 최종환 목사님의 사모님, 정현슬 사모님이신데, 앞으로 나오십시오. 서명을 지금 2만장 했습니다. 2만장. 박수! <laughs> 그 다음에 윤봉한 목사님 사모님, 이쁜 사모님이 나오셨는데, 이은미 사모님이다 서명을 2만 5천 개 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김종철 목사님, 사모님, 신현주 사모님이 나왔습니다. 안 왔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여자 목사님. 야, 대장입니다, 대장. 대장이야. 지금 약 한, 오늘 서명까대한 5만 개 이상 했습니다. <웃음> <웃음> 잠깐 내가 멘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서명을 하셨나요? 길거리에서도 많이 했지만은 여러분들에게 한 사람이 한 10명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10명이 또한 사람 한 사람 한 장씩만 해주세요. 많이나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장한 장이 10명입니다. 이고 결혼한 지한달 만에 남편을 저상해의 독립운동 김부 밑으로 보내놓고 젊은 새벽이 독립자금을 마련하려고 안동 길삼을 썼습니다 1년 내에 마을로 온 뒤에 낮에 자기 마을로 들어갈 수 없어서 해가 질 때까지 산에서 기다리다가 어두니 깔린 뒤에 자기 아내가 혼자 있는 방으로 담을 넘어 들어갔습니다. 독립군이 들어가자마자 신발도 벗지 않고 신발 신은 채로 문에 들어서고 한마이 다른 말은 할 시간이 없습니다. 왜 일본 협력이 적힐서가 바로 뭐라고 해서 돈돈 어디서 그때에 독립군의 아내가 1년 동안 안동 모시 길섬을 딴 돈으로 모아 놓은 독립점을 남편 손에다가 넘겨주면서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이게 독립군의 아내의 말입니다. 그때 언제 다시 오냐고 묻지 않니다 왜? 마음이 약해져서 남편이 상해로 안 날까 봐. 둘째. 나는 남편을 보고 울지않니다왜 남편이 내 눈물을 보고 독립운동하러 안 갈까 봐울지않니다 셋째, 상해에서 무슨 일을 하냐고 묻지 않았다. 왜 물어보면 알게 되고 알게 되는 일본 헌병이 와서 너 남편 거기서 뭐 한다고 말했어 이렇게 물어볼까 봐 아예 묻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독립군의 아내가 살았던 삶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이 끌어낼 때까지 독립군의 아내의 심정으로 살아보십시오. 아! 아! 동의하십니까? 아! 자, 그러면 어떻게 성령을 하셨나요? 어, 제가 전 목사님을 2003년도에 만났습니다. 저 안에 외국의 DNA가 흐르고 있었는데 전 목사님 만나고 폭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금식하면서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지키기 그리고 자유시장경제 지키기 그리고 한미동맹 굳건이 지키기 그리고 우리 나라를 대한민국을 정말 대한민국이 잘사는 나라 되기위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요. 저희 큰아버님이 6.25때 전사하셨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그 큰어머님을 평생 못 어, 혼자 가셨는데 저희가 모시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유교의 지긋지긋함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저 고향은요 여수거든요. 근데 여수 반란 때 봉산주의 피해를 우리 집안이 톡톡히 받습니다. 올일탈때저심정이감주니다 거기서 피비린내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우리는 봉산주의는 안 됩니다. 문제는은 봉산주의자입니다. 그래서 문제인 하야를 위해서 제가 천만 서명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서명하는 우리 자매팀 중에 한명이 서명하다가 취업이 됐습니다 그리고요 어떤 무슨 일이 있냐면 어떤 분은 저를 따라오면서 당신은 무궁화 보다 예쁘대요 서명 받는다고 그리고요 어떤 분은 저 옆에 와가지고 자기 핸드폰을 모든 주소에다가 문자를 그 자리에서 보내고 전화를 해서 다 내가 설명하겠다. 허락하느냐? 문자 받고 저한테 주입하라. 그리고 대필해서 그분한테 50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2만 5천 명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오늘 이 자리에서 무수로 빨리 내려오 그리고 8월 15일 날 여러분 광화문 광장에서 만나야 됩니다. 2천만 명이 동문이 되어야 합니다. 맞아요. 여러분 다 참석해 주시기로 약속하시면 두손들고 만세! 네. 확실합니까? 이늘 네. 네. 기쁨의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보야로 가겠습니다. 여보야로 한번 가겠습니다. 갑니다. 여보야. 시5야1시야야5시1야야시5야시골야 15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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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야. 빨리 가겠습니다. 에서 시골에서 시골주시고끝서 시골에서 시골에서 시골에시간에끝 시골에서 시골에서 시에서 끝장났습니다. 에서 정말 못 보내겠다. 그러면 8월 땅에 지하 도에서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오후에 1 시부터 받고 있고요. 중앙로에서도 받고 있고요. 네. 문재인 대통령하 네. 텍스 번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내주시고요. 전안 되시면 핸드폰으로 여러분 핸드폰으로도 인터넷으로 할수 있으니까 옆에서 물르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아 한기청 비서실장이 있습니다. 이현재 목사님 나오셔서 강조하시겠습니다. 한국 기독교 1,200만을 대표하는 한국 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 정광원 목사님께서 이 시국 보탄에 빠진 나라와 민족을 구하기 위하여 분연이 일어나서 한달 전에 문재인 대통령 하야라는 시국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국가와 민족을 공산주의로부터 구하기 위한 중대한 결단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대구 대구의 시민 여러분 두 가지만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첫째, 문재인 하야를 위해. 저 우리가 지금 이렇게 태극기가 여러분 손에 있어 버리지 마시고 주위에 좀주셔서아 피지도 다, 다호주분에 넣어 가셔서 아시게 바라겠습니다. 이제 만세 선장하겠습니다 우리 대구의 원로 목사님이십니다. 대구를 지켜오신 분인데 연상 목사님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시열여이 있는 한한국 희망입니다. 네. 대구 시민 대한국 시민 여러분, 대구의 자존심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살아는 역사를 만듭시다. 나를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한 그날은 희망이 있습니다. 아무리 모든 걸 갖추어도 나를 지키고자 하는 애국심이 없으면 그 나라 바로 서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더운 가운데 오늘 이 힘을 모아준 이 힘은 대한민국을 살리는 위대한 역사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한빛총 네! 만세! 만세! 네! 대우시민 대구 만세! 네! 감사합니다. 8월 15일 광화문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네!